기독교 교리 핸드북 일부 신앙 문제에 관한 최종적 권위 2장 계시 첫 번째입니다. 이 계시는요, 이 숨겨져 있던 것이 드러나서 그 모습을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성경에서 계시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살펴보자면요. 먼저 구약 히브리어 갈라입니다. 이 벌거벗음을 의미하는 어근에서 나왔고요. 주로 은유적으로 사용됩니다. 성경 몇 군데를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6절입니다. 너희는 제단에 층계를 놓아서는 안 된다. 그것을 밟고 올라설 때 너희의 알몸이 드러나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이사야 53장 1절입니다. 우리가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주님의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누구에게 계시되었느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사야 52장 10절입니다. 주님께서 모든 이방 나라들이 보는 앞에서 당신의 거룩하신 능력을 드러내시니 계시하시니 땅끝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그리고 사무엘하 7장 27절입니다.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께서 몸소 이 계시를 이 종에게 주시고 내가 너의 집안을 세우겠다 하고 말씀하여 주셨으므로 주님의 종이 감히 주님께 이러한 간구를 드릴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신약 헬라어로는요, 아포칼립토입니다. 이 종교적 실제를 밝힌다는 이 발전된 신학적 의미를 가지는데요. 이 성경 몇 군데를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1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쁨에 차서 이렇게 아뢰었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는 사람들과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철부지 어린 아이들에게는 드러내 주셨으니 계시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로우신 뜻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3장 5절입니다. 지나간 다른 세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려주지 아니하셨는데 지금은 그분의 거룩한 사도들과 예언자들에게 성령으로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이 성경의 종교, 즉 기독교는요, 이 계시의 종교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자신을 드러내셨다, 즉 계시하셨다는 주장에 기초한 신앙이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자 할 때 계시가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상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계시의 필요성 첫 번째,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계시가 필요합니다. 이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차이죠. 이 창세기 1장 1절과 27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이 하나님은요, 창조주로서 우리와는 별개로 자유롭게 존재하십니다. 그에 반해 인간은요, 피조물로서 존재하기 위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인간은 이 창조주와 피조물, 그러니까 서로 다른 존재 질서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존재 차이는요, 인식의 차이를 수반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지식과 관련하여서 보자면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인류의 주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를 아는 그런 종류의 지식, 인간을 아는 지식을 가지십니다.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인간을 아는 지식 모두 가지신다는 것이죠. 그에 반해 우리의 지식을 살펴보자면요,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스스로 아는 그런 종류의 지식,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질 수 없습니다. 단지 인간을 아는 지식만 가질 뿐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십니다. 따라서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얻으려면요, 하나님이 스스로를 드러내 주셔야 합니다. 즉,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계시의 필요성 두 번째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이 죄와 타락으로 인한 우리의 현실을 보자면요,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우리는 이 하나님에 대해 영적으로 눈 멀고 무지해졌습니다. 타락은 인간 존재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쳤고요. 특히 인간은 도덕적, 영적 실제에 대한 인식 능력에 있어서 심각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지적, 도덕적 인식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참되고 만족스러운 지식에 이르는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죄와 타락으로 인해 계시의 필요성이 더 커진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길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식 범위 안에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우리의 타락한 이해를 새롭게 해 주시는 방법뿐입니다. 이러한 과정이 계시 과정이죠. 따라서 하나님을 알고 기독교적 이해나 경험에 대한 적절한 기초를 얻고자 한다면요, 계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계시의 가능성이라고 했는데요. 실로 하나님은 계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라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목적을 위해 지으셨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목적을 알리기 위해 하나님께서 계시하신다. 그러니까 계시가 어떤 형태로든 존재할 개연성이 매우 크다는 것이죠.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의 계시에 응답하는 존재인데요. 실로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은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는 내재적 성향을 지닌 응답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관계 맺고 응답하기 위해서 또 어떤 형태로든 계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 어떤 현명하고 지적인 창조자가 자신을 드러내지 않은 채로 자신의 피조물이 우주에서 그분의 존재에 대한 단서를 스스로 더듬어 찾도록 내버려 두겠는가? 그건 도저히 상상하기 힘들다. 즉, 하나님은 계시하실 수 있으시고요. 실제로 계시하십니다. 게다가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 창조주 하나님이 사랑이 많은 분이라고 가정한다면 계시의 가능성은 훨씬 더 커집니다. 이 사랑이 많은 부모라면 과연 일부러 자기가 자기를 아이의 시야에서 멀어지거나 찾을 수 있는 반경에서 벗어나 있음으로써 그 아이가 부모의 존재를 모른 채 자라나게 하겠냐는 것입니다. 하물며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모르면서 살기를 원하시겠느냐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계시하시는데요. 이 계시에는 일반 계시가 있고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요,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알려준다는 것이죠. 그에 반해 특별 계시는요, 일반 계시를 훨씬 초월하여서 훨씬 명료하고 온전하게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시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일반 계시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창조입니다. 이 창조 세계라는 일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어렴풋이 인식하는 것이죠. 로마서 1장 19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일이 사람에게 환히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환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이 세상 창조 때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여기서 바울은요, 이 창조 질서가 하나님 자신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는 하나님의 계시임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요, 사람들이 마땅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려야 한다고 말하죠. 성경 몇 군데 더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7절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지 않으신 것은 아닙니다. 계시하지 않으신 것은 아닙니다. 곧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고 먹을 거리를 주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하늘의 비, 철을 따른 열매, 먹을거리 등과 같은 이 창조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17장 26절 27절입니다. 그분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셔서 온 땅 위에 살게 하셨으며 그들이 살 시기와 거주할 지역의 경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계시 두 번째로 이 도덕적 경험입니다. 양심이라는 도덕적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어렴풋이 인식하는 것이죠. 로마서 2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율법을 가지지 않은 이방 사람이 사람의 본성을 따라 율법이 명하는 바를 행하면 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자기 자신이 자기에게 율법입니다. 그런 사람은 율법이 요구하는 일이 자기의 마음에 적혀 있음을 드러내 보입니다. 그들의 양심도 이 사실을 증언합니다. 그들의 생각들이 서로 고발하기도 하고 변호하기도 합니다. 이런 성경 구절은요, 이 도덕적 갈등을 겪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셨다는 사실을 확인해 줍니다. 즉, 비그리스도인도요, 하나님의 뜻을 어느 정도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실로 이 복음의 도덕적 호소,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복음의 주장, 회개하라는 요청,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도덕적 해석 등 이 복음 아래 있는 이 신자의 경험은요, 도덕적인 성격을 가지는 것이고요. 이렇게 도덕적인 성격을 가지는 바 모든 인간의 보편적인 도덕적 경험과 전혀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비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의 뜻을 어느 정도 인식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 도덕적 결함은 불완전한 계시입니다. 하나님은 비그리스도인의 양심에 자신을 계시해 주시지만요, 타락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인간의 지식은 결코 완전하지 않다는 것이죠. 죄는요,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인식을 모두 왜곡시키는 도덕적 무감각을 초래합니다. 따라서 비그리스도인의 양심의 소리는요, 사실상 엄밀한 의미에서 내적인 하나님의 음성은 아닌 것이죠. 그리고 일반 계시 세 번째는 보편적인 종교적 감각입니다. 이 보편적인 종교적 감각을 통해 하나님을 어렴풋이 인식하는 것이죠. 인간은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이 신적 존재를 향해 예배하려는 본능, 이런 본능은요, 인간의 보편적 현상인 것 같고요. 또 이 초자연적인 것에 경외감을 갖지 않는 사람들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이 하나님과 같은 신적 존재를 어렴풋이 인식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데에는, 인식하는 데에는 종교의 씨앗이 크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칼뱅은 신성에 대한 감각이 인간 마음에 새겨져 있다고 하고요. 루터는 인간이라는 존재는 반드시 하나님이나 우상 둘 중 하나가 있어야 한다고까지 말합니다. 한편 일반 계시는 역동적인 요소를 가지는데요. 먼저 일반 계시는 현재성, 지속성을 가집니다. 하나님의 계시는요, 역동적으로 계속 진행되는 실제라는 것이죠. 실로 하나님은 반복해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요, 반복해서 계시에 저항하고 계시를 오용하죠. 다음으로 계시의 상호작용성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시에 대해서 완전한 굴복과 순종의 태도를 취한다면요, 하나님의 계시를 진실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시에 대해서 거부하는 태도를 취한다면요, 더 깊은 계시로 들어가는 문은 닫힐 것입니다. 이렇게 상호작용성이라는 역동적 요소를 가지는 게 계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러한 계시를 거부하죠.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인생 가운데 어느 지점에서 자신을 계시하시지만요, 사람이 그 계시의 빛을 거부하고 마음이 강팍해지면 그 빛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죄인인 우리는요, 하나님의 계시를 끊임없이 거부합니다. 그래서 인간에 대한 성경의 가장 심오한 평가는 인간이 어리석다는 것이죠. 로마서 1장 22절입니다. 사람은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일반 계시의 결과, 일반 계시의 의의를 살펴보자면요. 이 첫 번째 의의는 일반 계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이 도덕법으로 인해 인간 사회가 그나마 안정을 유지하는 것은 일반 계시의 결과입니다. 이 선과 악을 구별하여 악을 억제하는 도덕적 의무감이 유지되고요. 따라서 인류의 삶 전체가 악에 잠겨 버리지 않고 적절히 영위되는데요. 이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반 계시 덕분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일반 계시의 두 번째 의의는 일반 계시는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사람들의 인생 경험 전체를 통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하나님의 계시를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보내신 빛이 소멸한다면요, 그 이후에 발생하는 어둠에 대한 책임은 사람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인간의 책임, 이 보편적인 죄 문제는 복음의 전제이기도 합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을 아는 빛이 모든 사람에게 어느 정도 비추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은 죄가 된다고 명백하게 가르칩니다. 즉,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없죠. 따라서 복음이 필요합니다. 이제 일반 계시의 한계인데요. 먼저 죄의 영향력입니다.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관계를 파괴하였습니다. 우리의 생각 및 경험과 하나님의 존재 및 본성 사이에 틈이 벌어진 것이죠. 그래서 일반 계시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일반 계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보다 더 온전한 계시, 곧 특별 계시가 필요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자 한다면요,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자신에 대한 증거, 곧 특별 계시를 주셔야 합니다. 이 특별 계시가 무엇인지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